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이고 공정한 선거를 통해서 유권자를 대변하는 후보가 선출되어야 함은 당연한 것입니다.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의 제19대 대통령 후보 지명 경선은 아래 세 가지 투표 모두에서 유권자의 권리를 침해하는 부정선거였습니다. 1. 재외국민투표, 2. 현장투표, 3. ARS 투표. 본 소송은 표면적으로는 더불어민주당을 상대로 하는 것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대한민국 정부를 상대로 제기하는 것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선거관리를 위임했기 때문입니다. 또한 본 소송은 ARS 투표의 위험성을 알리고 19대 대선을 투표소 수개표로 하기 위한 의미도 있습니다. 본 소송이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성소를 할지 알지 못합니다. 하지만 유권자의 의사가 반영되는 선거는 민주주의의 근간이고 우리는 우리 세대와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하여 공정한 선거를 포기할 수 없으므로 이 소송을 제기합니다.